안녕하세요. 일산동의 구슬동자 윤도령입니다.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선생님 얘기를 이제 잘 듣다 보면은 사실 진짜 팩트거든요.
음. 네.
잘만 생각을 해보면 당연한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어, 그런 것들을 선생님께서 또 이제 한번 더 어, 얘기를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그쵸. 음. 최근에 또 스토리가 하나 있었어요.
네,
음, 손님께서 모집에 방문을 해서 점을 봤는데, 음, 이분이 어, 남편이 이제 돌아가셨어.
네, 네, 음, 네네,
말 그대로 사망을 하셨어요. 근데 사고사야. 안 좋게.
네,
그래서 어, 아픔을 가지고 점집 방문을 했어. 근데 그분 왈 다짜고짜 보험금이 얼마 나왔냐 묻더랍니다. 근데 어, 이 사람의 보험금을 묻기 전에 굿 얘기를 먼저 했대요.
네, 굿이요.
음, 굿 얘기를 먼저 했는데 이분이 그랬어. 그러면 선생님 굿값이 얼마입니까?
네,
그랬는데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굿값이라는 게 있을 거잖아.
그쵸.
근데 내 굿값 얼마야가 아니라 굿값 음, 언니 보험금 얼마 나왔어? 이렇게 된 거야.
어, 어, 예,
보험금을 왜 물어봐?
그쵸.
그렇잖아요.
네,
음, 말을 이렇게 머뭇머뭇하고 있었어, 이 사람이.
네,
근데 이 사람이 앉아서 나 담배 한 대 펴도 돼? 이런 거야.
네, 네,
점을 보다가 네, 담배를 꼬나 무셨지.
음,
음, 꼬나 무시고 어, 혹시 다른 건 없을까요?
음, 네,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그분이 그러면 촛불이라도 먼저 켜봐!
음, 네,
이렇게 된 거야. 그러면 선생님 촛값은 얼마입니까? 그랬어. 백만 원 이렇게 된 거야.
네,
백만 원이요? 일 년치인가요? 그랬어.
네,
근데 미쳤어? 내가 무슨 자선봉사다야? 그럼 얼마, 백만 원이라는 게 한 뭐 일 년이 아니면 얼마인가요?
네,
그랬더니 한 달이야.
한 달에요.
음,
어, 제가 이제 알고 있는 선에서 한 달에 백만 원이면 아주 좀, 어, 조금 더 높은,
음. 도라이지. 그 도, 이거는 내가 욕을 안 할 수가 없어.
아,
도라이야. 그래놓고 이 사람이 자기는 지금 먹고 죽자 해도 돈이 없는데 어떻게 백만 원씩 촛값을 내냐 이렇게 했어.
네,
그랬더니 그 무당왈 백만 원? 그값 백만 원 없어서 울어? 이 여자가 백, 돈이 없으니까 자꾸 뭘 하라고 하는데 없으니까 울었거든, 그 사람 앞에서.
아,
얘를 어떡할까 죽을까? 그러니까 하, 진짜 말도 안, 인간의 아픔을 이용해서 남편이 가신 지가 얼마 안 됐어.
네,
그 아픔을 위로하기도 전이야. 근데 어디다 대고 거기다 담배를 쳐 무시고요. 보험금을 물어, 물어보고 촛값을 백만 원이 음.
그래서 이번에도 이런 어떤 히스토리를 제가 겪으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했지만 정말 여러분들 어, 우리가 상식선에서 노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리고 음, 제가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할게요.
네.
음, 어떤 손님이 나한테 점을 보고 그 사람한테 갔다고 하니 일부 무속인이 나를 갖다가 이렇게 칭하더래.
네.
선생님? 구슬이 걔가 선생님 소리 들을 레벨이야? 이 얘기를 했대요. 가서 <laughs> 뻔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사람도 모 방송에 유명하게 나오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었어.
네. 네.
이 사람이 어, 내 얘기를 하니까 그 사람이 나한테 뭐라 그랬냐면, 구슬이? 걔 존나 싸가지 없다며? 이 얘기였어요. 세 번째, 제 얘기를 또 손님이 했어.
네.
그랬더니 걔 신에 대해 알긴 알아? 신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면서 이 얘기를 했대요.
음. 음.
자기네들도 말을 할 때 했다며, 그랬다며 말 그대로 들은 얘기들을 하는 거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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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러면 확신이 있는 얘기가 아니잖아. 응? 조동아리를 나불거릴 거면 여기 앞에 와서 나불거리세요.
네.
어? 자기 손님들 뺏길까봐.
음.
어? 아니 지네 손님들이 나한테 간다고 하니까 나를 이상한 사람으로 만드는데 뒤에서 그런 소리 하다가 걸리면 나 진짜 전화해요.
음.
그러니까 이번엔 내가 손님 통해서 들은 거라 넘어갑니다.
음.
근데 진짜 그렇게 하면 저는 찾아가요.
음.
앞에서 나에 대해서 대놓고 얘기할 자신이 없으면 아예 하더를 말어. 그리고 오늘 이제 이 방송을 어, 이어서 이제 뒤에 후속편으로 저희 신딸들을 소개하는 영상들이 세 편 정도가 이제 나갈 거예요.
음.
그래서 첫째 딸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일월 천무가 이제 간만에 인사를 드릴 예정이고, 둘째 딸 이제 우리 천무, 또 세 번째도 천무예요. 근데 앞에 무슨 천무인지는 여러분들이 직접 소개를 받으시면서 새해 인사 같이 받으시고 어, 앞으로의 포부도 좀 들어보시고 윤도령의 딸로서 어떻게 신의 길을 가실 건지도 잠깐 잠깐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또 영상 감상해 보겠습니다.
음. 음.
감사합니다.